코인 트레이딩 비법 전자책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 번호로 문자 이 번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 강프로가 준비한 코인 에스티피입니다. 어, 현재 에스티피 제가 물리신 분들 들고 가셔라 어, 라고 계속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어, 물리신 분들 연락이 굉장히 많이 와서 계속 팔지 마셔라, 오히려 물을 타서 신규로 들어갈 자리가 나왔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불안하신 분들, 또 신규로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스티피 보기 전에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 코인 관련 공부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 번호로 문자 이 번 남겨주시면 급등 종목 추천부터 보유 종목 진단 무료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금전 요구 받지 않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종목 상담 받아가시고 수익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다 설명을 드리겠고요. 자, 에스티피로 와서 보시면 지금 일단 이전부터 제가 칠십이 원짜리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겠어요? 계속해서 저항받고, 이게 지지받고 저항받고 지지받고 저항받고, 이게 지지받고 저항을 받아줬던, 계속해서 넘, 하락 이후에 계속해서 넘지 못했던 산입니다. 그 산을 구월 달부터 계속해서 넘어주고, 그리고 눌림이 나와졌죠. 눌림이 나와서 많이들 놀라셨을 거예요. 정말 많이들 놀라셨는데 눌림목이 나왔는데 잘 버티면서 가지고 있다. 그리고 얘 지금 계속해서 매집을 해가지고 인자 들어올렸는데 이대로 끝날 애들이 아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얘네들 이렇게 만든 이상 어차피 쏘고 끝나야 된다. 그래서 아직 움직임이 나오진 않았지만 돌려서 재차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괜찮은 움직임이 나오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그리고 이전부터 백 원짜리까지 좀 보셔라 말씀을 드렸지만 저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백 원 이상을 보고 있다 그랬어요. 백사십 원까지 제이의 룸네트워크 노리고 있다. 일단 추가적으로 백사십일 원 이상도 넘어갈 걸 보고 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전부터 이제 바닥부터 이어져온 이 상승 추세, 이 상승 추세도 건들고 뚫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면 이거를 잘 보셔야 되는데 매물대 차트입니다. 옆에 보시면 매물대가 있는데 매물대가 어디 있죠? 중요 매물대 칠십 원대 다 쌓여 있고 그 아래에 오십 원대, 사십 원, 삼십 원, 이십 원대 다 이렇게 저렴한 구간에 매물대가 몰려 있습니다. 올라가면서 이제 매물대가 없어져요. 없어진다고. 그러면 세력 입장에서는 뭐겠습니까? 들어 올리기가 상당히 좋다. 매물이 없으니까 매물을 장악하고 있는 상황에서 계속 흔드는 거예요. 일봉만 봐도 어지럽습니다. 정말 정말 어지럽습니다. 정말 어지럽다고. 어지러운 이 상황에서 세력들은 물량을 쥐고 있고 계속해서 개미들을 흔들어내면서 터는 작업을 거치고 있다. 얼마나 더 크게 갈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더 크게 갈지 모르겠는데 아직 안 털었습니다. 아직 안 털었고 얘는 죽더라도 무조건 쏘고 죽어야 된다. 근데 그 퍼센트가 일단 올라가면서 이제 백사십일 원. 전 여기에서 일단 절반은 정리할 거예요. 그 나머지 물량 좀 들고 갈 생각인데 일단 제가 백 원짜리, 아, 자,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백 원짜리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털었어요. 이십 퍼센트 정도 털고 이런 식으로 가줘야 여러분들이 다른 종목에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한 종목에 다 들고 있으면 대응이 어렵습니다. 다른 종목 다 올라갈 때 내 코인 안 가니까 정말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아, 그냥 이것만 먹고 나갈까? 다른 종목 잘 가니까. 그리고 또 딴 데 가서 물려가지고 저한테 와가지고 하소연 하신다고. 계속 악순환의 반복이에요. 웬만치 올라갔으면 어느 정도 중간중간 덜어내면서 다음에 투자할 거를 다 찾아야 된다. 저 가스 보세요. 가스 보세요. 그냥 제가 잡아드리고 다 대응까지 해드렸잖아요. 가스도. 단톡방 문자로 타점 받아보시는 분들 제가 칠천 원 자리에서 이십 퍼센트 남겨놓고 나머지 들고 가라 그랬어요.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육천 원 아래로 밀리면 또 익절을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대응이 나가야 된다. 가지치기도 나가야 되고 올라가면서 다 대응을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잃지 않는 매매가 가능하다는 거. 항상 오르기 전에 알려드리잖아요. 오르, 오르기 전에. 이렇게 된 데가 없습니다. 직접 들어오셔서 보시는 게 가장 빠르겠다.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에스티피로 와서 일단은 들고 가셔라. 신규분들도 며칠 전에 제가 좀 추천이 나갔었어요. 며칠 전에 좀 추천이 나갔었는데 제가 팔십삼 원에 좀 추천이 나갔습니다. 팔십삼 원짜리에서 일단 좀 여자리에서 좀 들고 가셔라. 좀 들고 가셔라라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일단 여기서 좀 분할로 좀 진입을 했어요. 진입을 하고 일 차 목표가 백 원 그리고 백십육 원 여자리까지 일단 보셔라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여 정도에서는 이제 백십육 원 여 정도에서 조금씩 덜어내면서 나머지 물량만 백사십일 원 더 추가적으로 올라가면서 이 추세 상단까지 추세 상단까지도 보는 걸로 해서 이렇게 일단 가닥을 잡고 대응을 해드리도록 할 거니까 에스티피 대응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상단 번호로 문자 이 번, 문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이렇게 대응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들 들어오셔서 같이 공부도 하시고 좀 성장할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강프로였습니다.